안녕하세요. 건강의학 박사 친절한 건강줍줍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자꾸만 기운이 없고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네, 맞아요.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솔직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건강을 한층 도움이 됩니다. 특히 60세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우리 몸의 기둥이자 엔진인 근육량이 정말 빠르게 줄어들어요. 이 근육이라는 게 단순히 힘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력도 약해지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지고 심지어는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0세 이후에도 팔팔한 건강을 유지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비법, 바로 단백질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깊이 있게 풀어볼까 합니다. 특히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다른 어떤 음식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영양적 가치를 지닌 단백질 끝판왕 3가지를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채널 고정하시고 귀 기울여 주세요. 여러분의 식탁이 더 건강하고 풍성해질 겁니다. 자, 먼저 왜 단백질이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이 점점 사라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의학 용어로는 이걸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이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이제는 국제질병 분류 코드가 부여된 엄연한 질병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우리 몸 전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관절에 무리가 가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곤해지며 뼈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쳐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죠. 더 나아가 근육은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근육량이 부족하면 당뇨병 발병 위험도 커집니다. 심장이나 뇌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60대 이후에는 단백질 섭취에 정말 각별히 그리고 전략적으로 신경 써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와 여러 국제학회에서는 일반 성인이라면 몸무게 1kg당 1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라고 권장하지만 60세 이상이 되면 근육 손실을 막고 새로운 근육을 생성하기 위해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즉 몸무게 1kg당 1.2g에서 1.6g까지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인 분이라면 하루에 최소 72g에서 최대 96g의 단백질을 드셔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죠. 이 정도 양은 생각보다 꽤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맛있고 건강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채울 수 있는 비법들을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비법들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이 훨씬 더 길어질 겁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대망의 단백질 끝판왕 세 가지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바다에서 온 보물, 생선입니다. 특히 저는 고등어와 연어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생선은 단순히 단백질만 풍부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 오메가3 지방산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특히 근육을 유지하는 데도 좋고 관절 염증을 완화해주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이 발생하는 만성염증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죠. 게다가 우리 뇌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서 인지 기능 개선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수많은 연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주 2에서 3회 정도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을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생선을 드실 때는 튀기는 것보다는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고요. 양념을 강하게 하지 않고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 담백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고등어구이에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비린 맛도 잡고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어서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채소를 곁들여 드시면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더욱 완벽한 식사가 될 수 있죠. 두 번째 단백질 끝판왕은 바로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리는 콩류입니다. 특히 두부와 병아리콩을 주목해 주세요. 두부? 계란보다 더 좋다고? 네, 맞습니다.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인데 동물성 단백질과 달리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에게도 전혀 부담을 주지 않고 편안하게 흡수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특히 두부는 100g당 약 12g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니 중간 크기 두부 반 모만 먹어도 꽤 많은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거죠. 두유 한 컵 200ml 기준에도 약 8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요. 콩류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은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는 물론 뼈 건강에도 아주 좋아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부를 드실 때는 되도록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를 고르시는 게 더 좋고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한식 요리에 넣어 먹으면 다른 식재료의 영양소와 시너지를 내어 단백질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 바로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철분, 마그네슘 같은 필수 미네랄 영양소가 아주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 증식에 기여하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재료라고 할 수 있죠. 병아리콩을 삶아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카레에 넣어 드셔도 좋고 간단하게 삶아서 간식으로 드셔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렌틸콩, 검은콩 등 다양한 콩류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더욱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백질 끝판왕은 바로 우리 식탁에 가장 친숙하고 만만한 손님, 달걀입니다. 에이, 달걀은 너무 흔하잖아. 설마 다른 것보다 더 좋다는 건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달걀만큼 완벽하고 경제적인 단백질 공급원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달걀은 그야말로 고품질 단백질의 정수라고 할 수 있어요. 달걀 한 개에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단백질 외에도 비타민 D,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귀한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뇌의 인지 기능 향상과 기억력 개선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이고 콜린은 신경 전달 물질 합성에 기여하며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에 좋습니다. 아침에 삶은 달걀 12개만 꾸준히 드셔도 하루 종일 필요한 단백질 일부를 보충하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조리법도 얼마나 다양한가요? 삶아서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고 스크램블 에그나 오믈렛, 달걀 프라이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달걀은 무엇보다도 그 형태 그대로 삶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가장 건강하고 효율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기름 사용을 최소화하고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달걀 하나로 단백질은 물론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눈과 뇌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완벽하고 경제적인 음식이 또 있을까요? 달걀은 그야말로 자연이 준 종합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이 하루 12개의 달걀을 섭취하는 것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밝혀졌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세 가지 단백질 끝판왕 외에도 닭가슴살이나 황태, 견과류, 유제품 같은 음식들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닭가슴살은 100g당 약 23g의 단백질을 제공하니 샐러드나 샌드위치, 닭가슴살 볶음밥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지방 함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죠. 황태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근육 회복과 미네랄 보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북어국이나 황태 해장국으로 끓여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종류도 다양하고 단백질과 함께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 비타민 E 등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좋은 간식이고요. 유제품 중에서도 우유 한 컵에는 약 8g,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에는 약 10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간편하게 단백질을 보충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단백질 음식들을 자신의 식성과 건강 상태에 맞춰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무리 좋은 단백질 음식이라도 그 섭취 방법에 따라 우리 몸에 흡수되고 활용되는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백질은 한 번에 몰아서 많이 먹는 것보다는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에 걸쳐 꾸준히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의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각 끼니마다 약 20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꼭 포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밤새 비어있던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근육 합성을 촉진하며 하루 종일 포만감을 주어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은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오메가3 지방산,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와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선과 신선한 채소를 함께 섭취하거나 두유에 견과류와 과일을 넣어 마시는 식이죠. 이처럼 영양소 간의 시너지를 활용하는 지혜로운 식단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더. 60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염분이 많은 조림 요리나 가공식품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혈압을 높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단백질 음식을 조리할 때는 구이나 찜, 삶기처럼 담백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더 이롭습니다. 싱겁게 조리하고 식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허브나 천연 향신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단백질 소화와 신장 기능 유지에 필수적이니 물도 자주 마셔주세요. 여러분, 근육이 약해지면 단순히 몸이 불편해지는 것을 넘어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많다는 사실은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꾸준한 단백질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최고의 노년 건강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걷기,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물론 아령 들기, 스쿼트, 계단 오르기 같은 가벼운 근력 운동을 주 23회 꾸준히 실천해 주세요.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운동은 근육 생성을 촉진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며 기분 전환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섭취 외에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은 두말할 필요 없이 건강한 삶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혹시 건강에 특별한 문제가 있거나 어떤 음식을 얼마나 섭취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반드시 가정의학과 전문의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개별적인 식단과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인터넷 정보만을 맹신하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단백질 끝판왕 3가지, 즉 바다의 보물 생선, 밭에서 나는 소고기, 콩류, 그리고 우리 식탁의 만능 재주꾼 달걀에 대한 정보들과 효율적인 단백질 섭취 방법에 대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60세 이후에도 젊고 활기찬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오늘부터 바로 이 비법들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게 삽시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의학 박사 친절한 건강줍줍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